확인체크 52번을 보겠습니다. 문제를 보시면 등식 x의 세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4는요, ax-1의 세제곱, bx-1의 제곱, cx-1, d 이렇게 식으로 해서 무슨 문제입니까? 내림차순 문제입니다. 그죠? 그죠? 이 내림차순 문제는 뭘로 해결한다? 바로 조립제법으로 해결한다. 조립제법, 지금 여기 x-1이기 때문에 조립제법에서 뭘로 한다? 이렇게 1로 나누는 조립제법을 할 겁니다. 항등식이다. 그럼 한번 풀어볼까요? 두 가지 방법만 하겠습니다. 미정계수법하고요, 조립제법. 첫 번째는 이제 조립제법으로 풀 겁니다. 조립제법으로 풀 건데요. 우선 x의 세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인데요. X의 제곱이 없다는 것까지 써주셔야 돼요. 그래서 1, 0, 2, 4 이렇게 써주시고요. 조립제법 표를 만들겠습니다. 1입니다. 그냥 내려가고요. 곱해지고요. 더하기죠. 또입니다. 1 곱해서 써주시고요. 더하기입니다. 써주시고요. 곱하면 어떻게 된다? 3, 7. 뒤에서부터 결정됩니다. 얘가 x1로 나눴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어떻게 한다? 1로 그대로 넘어오고 곱합니다. 곱합니다. 얘가 이제 뭡니까? 뒤에서부터 C가 될 것이고요. L을 또 1로 조립제법합니다. 내리시고요. 내리시고. 얘가 바로 B고요. 나머지 하나가 바로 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B, C, D가 다 나왔다. 이해되시죠? 두 번째는 이제 미정계수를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그죠? 우선 여기에서 A하고 A는 쉽게 정해집니다. 왜냐면 이 X의 세제곱은요, 이 식에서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는 2제곱, 제곱이 나오기 때문에 세제곱은 바로 이 식에서만 세제곱이 나온다. 이 나온다. X 세제곱 앞에 곱하는 게 1이에요. 그쵸? 1이 생략되어 있죠. 그래서 따라서 A 값이 정해집니다. 얼마라고요? A는 1이란 게 정해지고요. D도 쉽게 정해집니다. D 같은 경우 애들이 다 뭘 X는 1을 넣으면요, 애들이 0이 돼버립니다. 0. D만 나와요. 1 대입시켜줄까요? A 1이고요. A 2네요.
4니까 얼마 나온다? 7. 그래서 d가 대입해주면 나오고요. 뭐가 된다? d는 7이 나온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문제 풀게요. X의 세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는요. A가 1이었죠? 우선 1을 넣어주니까 이렇게 될 것이고요. B는 몰라요. 그 다음에 이제 C도 모른다. 그 다음에 D는 이제 아까 7 나왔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 넣으면 됩니다. X 아까 1 넣으면 0이 되기 때문에 D가 나왔고요. X 2 넣어볼까요? 네, X가 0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쵸? 좀 간단한 것들. 우선 X 2 넣어주면요. 바로 8입니다. 4고요. 4. 얘가 얼마? 다 1입니다. 1, B, C, 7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여기 8이죠? 그러면 얘 둘이는 여기는 8하고 상쇄가 됩니다. 그래서 B하고 C가 얼마 나온다? 8. X는 0 대입해 줄게요. 0, 0, 왼쪽은 4가 나오겠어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을 세제곱하니까 마이너스 1이고요. 제곱입니다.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얼마가 된다? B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0 내주면 마이너스 C가 되고 더하기 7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쵸? 얘가 지금 6입니다. 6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그럼 B 더하기 C는 8이고 B 더하기 C는 8이고 B 빼기 C는 마이너스 2니까 얘를 합하면 C가 사라지겠네요. 2B는 6에서 B가 얼마 나옵니까? 3. B가 3 나오면 둘이 합하면 8이기 때문에 C는 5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정답이 이렇게 정해집니다. 그렇죠? 어떻게 해요? 얘가 조립제법으로 푸는 게 가장 쉽게 풀 수 있겠죠. 실수하지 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도저히 기억이 안 난다. 그때는 미정계수를 이용해도 되겠습니다.